레벨 215 찍은 저는 얌! 얌! 으로 왔습니다. 이곳을 사냥하는 이유는 경험치도 나름 쏠쏠하게 받고 버닝도 아주 높기 때문이죠.
어허.
참고로 여기 7단계는 거의 낮은 단계입니다. 그렇게 사냥하면서 레벨업 일쾌하면서 레벨업 버닝 10단계에서 꿀 빨면서 레벨 219 달성.
와우.
원래 반갑 이벤트 때만 어빌리티 돌리지만
일단 레전더리 나올 때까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봅시다.
에픽까지 등업 성공!
에픽까지 왔어요. 오, 유니크.
유니크까지 등업 성공! 레전더리 가자!
오.
레전더리까지 성공! 인터넷에 찾아보니 첫째 줄은 보공을 뽑으라네요. 자, 이제 뽑아볼까요?
와, 근데 비싸다. 어?
어? 이게 1트 만에 나오네.
바로 나와버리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하지만 레전더리 보공은 15에서 20%까지라서 그냥 돌려버렸습니다.
아.
괜히 돌린 듯. 다시 맘 다잡고 돌려보는데 결과는 결국 태초마을. 이제 다시 일상적인 사냥을 해줍니다. 1차 목표인 220 달성! 제가 왜 1차 목표를 220으로 했냐면 모험가 리마스터 보상이 레벨 220을 찍으면 앱솔무기와 도미 중 한 개 선택, 메이플 포인트 2만, 그리고 유니크 엠블럼과 아케인심볼 200개를 주죠.
무기하라고 했.
그리고 저에겐 250을 아직 못 찍은 뱀애가 있기 때문에 뱀애 250 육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뱀애 250 찍고 나서 뵙겠습니다.
못해.